안녕하세요, 여러분. 아, 오늘 오랜만에 작업실에서 연습을 하다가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연습을 하면 어떨까 해서 라이브를 키게 됐습니다.
그리워요.
정말 우리 삶은 알 수 없는 인생입니다. 네. 가사말대로 가끔씩 거울 보면은 제가 너무 어색할 때가 있어요. 진짜. 아, 이게 나의 삶이 맞나? 여러분들 덕분에 제 인생은 정말 많이 달라졌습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저도 여러분 보고 싶어요. 보고 싶다규!
I don't belong here. Yes.
이런 노래죠. 아, 이 노래는 제 친구가 아, 좀 맨날 우울한 노래만 듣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가 많이 듣던, 그 친구 덕분에 알았던 노래입니다. <clears throat> 가사가 썩 좋은 가사는 아닌데 약간 우울한 가사 아닌가요? 멜로디가 좋아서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 아, 오랜만에 열창했네.
Will you marry me?
Stop. Marry Me라는 노래였습니다. Will you marry me? 아, 이거 또 영어로 You are my everything이라고 또 명희님께서 감사합니다. 노래 좋죠. 요런 좀 달달한 노래들이 요즘에 좀 땡기는 그런 때입니다.
꼭 나보다 더 행복해져야만 해.
오! 오, 상당히 높네. 어우, 상당히 높네요. 이십오 년 전 십팔 번을 영웅씨가 부르네요. 아이고, 이십오 년 전에 십팔 번 곡이셨군요. 어, 이것도 정말 오래된 노래네요. 정말. <laughs> 양봉업자인 줄 꿀 떨어져요. <laughs> 꿀.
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
진성 선배님의 가지마라는 곡이죠.
난 네가 너무 아름다운 여자로 보여.
이 노래 아시죠, 여러분? 여자로 보여. 후니아 씨의 여자로 보여라는 곡인데 뒤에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. 맨날 앞에만 그냥 장난삼아 불렀어가지고 네, 이 노래 되게 좋은, 저만 알고 있는 명곡입니다.
살아야만 하나.
천년바위. 갑자기 화질이 이상해진 것 같아.
그저 내 맘이 이럴 뿐인 거죠.
오! 어, 연습 좀 하면은 좋은 노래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랜만에 불러봐서 좋네요, 참. 근데 언제 불러도 이 박효신 씨의 노래는 정말 어려워요. 이 구사하신 테크닉이, 이 감정들이 뭔가 되게 많이 연구를 하지 않으면 어, 쉽게 부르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아마 어, 노래하시는 분들께서도 쉽게 시도를 하지 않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합니다.
Girls like part-time.
팔당띠엠 재밌죠, 여러분, 이 노래. 래퍼 한 분 섭외합니다. 제가 랩을 못해요. 랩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? 이 에디킴 씨의 노래는 정말 그 너무 좋아요. 그냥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 작사 작곡 능력도 너무 좋으시고. 음, 팔당댐, 어휴. 팔당댐도 팔당댐이라고 하네요. 팔당댐 이렇게 불러요. <laughs> 너무 센스 있게. 이 슈퍼스타 K에 처음 나오셨을 때 진짜 너무 좋았었는데 그 슈스케에서 불렀던 Two Years Apart라는 곡 군인 시절에 부르셨거든요. 그때 진짜 너무 좋았었어요. Two Years Apart.
그 시절 저랑 나이대 비슷하신 분들 많으신가? 그때 저는 제, 내가 그때 군인이었나? Two Years Apart를 들으면서 와, 저 사람 진짜 일 내겠다 그 생각했었어요. 너무 노래도 좋고 작사 작곡 능력도 좋고. 오랜만에 그 노래 한번 살짝 해볼까? 오늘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은데? Two Years Apart. Two Years Apart. 예.
Baby 인연 말이야 못 참겠어.
아, 아니, 아니구나. 이것도 되게 오랜만에 불러보네요. 안경은 알이 없습니다. 여러분 즐거우세요? 저 너무 즐거운데? 어떡하죠 저는? 요즘에 사람들을 잘 못 만나서 그런지 친구들을 많이 못 만나서 그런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는 게 너무 즐겁네요.
어, 어. 나를 두지 마. Yeah. Come on. 오, 나 랩 잘하는데? 좋은데?
근데 이 노래를 잘 몰라요. 그냥 뭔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서 해봤어요. 랩, 우리 시절에 좀 재밌었던 랩 뭐 있지? 오늘 임영웅을 다 보여주겠어. 오늘 임영웅의 장기를 다 보여주겠어.
나나나나나나나나나.
박자 놓쳤어요. 옛날에 이거 노래방에서 많이 불렀었어요. 어, 오랜만에 신나서 끝까지 다 부를 뻔했네. 다 불렀네. 아, 그동안 우리가 못 만난 만큼 오늘 다 보여드린다고 생각하세요, 여러분. 살짝 속마음으로는 여러분들이 지겨우시면 어떨, 어떠, 어떡하나, 앞으로 나에 대해서 궁금하지 않아 하시면 어떡하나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동안 못 보여드린 거 오늘 다 보여드린다는 생각으로. 한 시간 됐나요, 여러분 지금? 원래 생각으로는 딱 한 시간 정도 할 생각이었습니다.
Christmas love. Yeah. 와.
어, 이거 혼자 부르려니까 이거 너무 힘드네.
크리스마스니까. 크리스마스도 근데 금방 올 것 같아요. 십, 십일, 십이. 삼 개월. 야, 올해도 금방 가겠네요. 네, 얼른 크리스마스 미스터트롯 콘서트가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
All I ever want is your love. 감사합니다.
Good night. 건행. 어, 또 나오네. 건행.